자, 우리 엔켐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영상 시작 화면이 이렇게 차트 화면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늘 전자공시 시스템 화면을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면서 영상 시작의 포문을 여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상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대를 보시면 아직 오후 세 시가 되기 전입니다. 오늘 이제 칠월 구일 수요일 한창 장중에 좀 바로 자리에 앉았는데, 제가 오늘 이제 주가에 대한 어떤 차트 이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공시 내용부터 먼저 보여드리는 게, 지금 이제 오늘이 칠월 구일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어제 오후 기준으로 공시가 다섯 개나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그쵸? 제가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좀 다 보여드리겠다는 게 아니라 이 중요도 부분만 좀 이제 제가 파악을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지금 임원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오정강 대표도 마찬가지고 이 주식 소유 상황 보고서에 대해서 내용이 올라왔죠. 그래서 제가 이거 개수랑 금액이랑 좀 다 파악을 해봤는데 뭐 크게 큰 특이사항이 나타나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요 네 가지에 대한 공시는 제가 오늘 좀 생략을 할 거고요. 여기 밑에 있는 이 거래계획 철회 보고서에 대해서는 지금 이해를 못하고 넘어가신 분들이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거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채널에서 계속해서 지금 이제 엔켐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제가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십만 원 쏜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제가 어 내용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업로드를 해드린 바가 있었었는데, 제가 엔켐을 여러분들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view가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또 무지성으로 좋은 얘기만 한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아서 여러 가지 근거에 입각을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내용은요, 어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눌러주시기를 내용 집중만이라도 좀 잘 좀 부탁을 드려보면서 영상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공시 내용을 좀 먼저 보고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거래계획 철회 보고서 막 이러니까, 철회 막 이러니까 또 부정적인 내용이 올라온 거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내용인 거냐면, 이제 이제 원래 계획했었던 거를 철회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원래 기존에 전환사채권 매수선택권 행사하는 거에 대해서 콜옵션 권리를 행사하기로 했었던 거거든요. 그게 이제 칠백, 칠백 그게 이제 칠만 칠백십일 원짜리 지금 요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얼마 전에 올라왔었던 공시 있죠. 예, 바로 그저께였습니다. 칠월 칠일 날 올라왔었던 이 제삼자의 전환사채 매수선택권 행사에 대해서 정정 공시가 올라왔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공시, 뒷받침하는 요 이 계획 철회 보고서에 대한 공시는 원래 올라왔었어야만 했던 공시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것도 좀 언급을 좀 드리기는 했었었지만, 이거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어떤 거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여기 이제 내용 보시면 여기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원래 정정 전에는요, 이 전환사채 매수선택권 행사 내용에 대해서 뭘 정정했냐면 원래 콜옵션입니다. 그러니까 콜옵션이라는 게 뭐냐면 주식을 매수를 할 거예요. 주식을 매수를 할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칠만 원에 매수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칠만 원에 매수할 수 있는 그 권리권 있죠. 그게 콜옵션이에요. 그 콜 옵션만 행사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칠월 칠일 기준으로 이제 공시가 올라왔었었는데 그거를 팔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실제로 매매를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계획을 바꿔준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그냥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팔월 이십팔일까지는 좀 경과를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원래 공시가 지난 사월 삼십일에 올라왔었던 지금 요거에 대한 공시인데, 이제 여기 내용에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적혀 있어요. 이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칠만 칠백십일 원짜리죠. 지금 이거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팔십육억짜리인데 지금 이거에 대한 전환사채권을 이런 식으로 이제 경영권 안정을 위해서 딴 사람들한테 팔아먹는 것도 아니고 오정강이죠. 와이어트 그룹 같은 경우도 밑에 보시면은 와이어트 그룹의 최대 주주, 그러니까 지분 백 퍼센트를 갖고 있는 게 오정강입니다. 그러니까 와이어트 그룹이라고 써있긴 하지만 그냥 오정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박수정 같은 경우는 이제 오정강 대표의 이제 아내분이시죠. 그래서 이 세 개 그냥 오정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정강이 콜옵션을 행사하겠다고 해서 매수 선택권 행사를 하기로 했었던 건데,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그 권리를 행사하겠다라고 했었던 거를 방금 전에 이제 보셨던 거랑 정정을 이번에 해서 해줬었죠. 칠월 칠일 기준으로 이제 권리를 행사하겠다라고 했었던 거를 이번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제로 팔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장내 매수, 장외 매수로 실제로 이제 이 실제 매매 거래로 이제 바꾸겠다라고 해가지고 계획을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콜옵션이었었기 때문에 그 거래 계획에 대한 철회 공시는 무조건 올려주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거래 방법, 콜옵션 권리 행사에 따른 주식 취득 요거에 대해서 철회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줬던 겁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칠만 칠백십일 원짜리 요거 맞죠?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내용에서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자꾸 이제 좋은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 할 겁니다보다는 이제 실제로 하겠다라는 그 계획이 조금 더 구체화가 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엔켐을 자꾸 상방으로 자꾸 이제 열어놓고 좀 긍정적인 view 자체를 이제 유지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이게 칠월 기준으로 이차 전지에 지금 어떤 수급 순서가 들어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엔켐에 투자를 함에 있어서 엔켐의 최대 고객사가 여러분들 누구예요? 어차피 누가 뭐라 해도 어쩔 수 없어요. 누가 뭐라 해도 엘지 엔솔이 우리 최대 고객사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엘지 엔솔에서 이번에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으니까 엄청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 분기 영업이익에 대해서 사천구백이십이억 원. 그러니까 원래 컨센이 삼천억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번에 실적 발표 난 거 보니까 예상 수치보다 플러스 오십이 퍼센트나 더 높은 수치로 지금 실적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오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했었었고요. 이게 여러분들 그냥 좋은 실적 나왔다고 어, 엔솔 좋은 실적 나왔으니까 그냥 좋겠네요 끝이 아니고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에서 에이엠피씨를 원래 받아가지고 흑자 전환을 하는 게 원래는 맞는 건데, 그 미국에서 에이엠피씨를 받기 전부터 흑자로 이렇게 실적이 나온 거는 여섯 개 분기 만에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실적이 실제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차전지 종목 자체가 진짜 바닥권까지 진짜 추락해 있는 상황이다라는 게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이 된 소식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방금, 그러니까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실적이 잘 나왔죠. 그리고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공장 가동률이 많이 올라왔고요. 근데 엔솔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지금 사실 우리 엔캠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보다는 엔솔이랑 에스케이온 쪽으로 조금 더 봐야 되는 게 원래는 맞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지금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이 이에스에스 생산이 본격화한 영향으로 풀이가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엔캠도 우리도 자꾸 이렇게 시선을 이쪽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내년에 이에스에스 전액 육만 톤 공급 올해 대비 약 삼백육십 퍼센트 이상일 것이다 해가지고 어떤 이런 계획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언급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게 지난달 보도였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실제로 호재는 많아요. 호재는 많은데 뭔가 반영이 지금 약간 지지부진 조금 느려지고 있는 중인 건데 이게 지금 다 계획이고 뭔가 항상 뭐 할 거다 할 거다 이렇게만 하니까 뭔가 적극적인 반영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호재 같은 부분들이 조금 더 가시화가 되게 되면 상방으로 열어놓기가 훨씬 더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채권자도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게 이번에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것처럼 여기 전환 청구권 행사에 대해서 엄청 많이 강조드렸던 겁니다. 지금 이게 여기 전환 청구권이 뭐냐면 이것도 엄청 쉽게 제가 기존부터 좀 말씀을 드렸지만 칠만 삼천 원짜리 주식 십삼만 주를 칠월 십팔일 날 상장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누구 거예요? 채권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육만 팔천 원짜리 주식 십칠만 주를 칠월 십팔일에 상장을 합니다. 누구 거예요? 채권자. 채권자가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억, 백이십억 이거에 대한 원금을요. 원금을 엔캠으로부터 받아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나 원금 필요 없어. 나 지금 이거 주식으로 바꿀게 라고 해가지고 채권자가 주주로 바뀌었어요. 언제? 칠월 십팔일 날. 근데 중요한 거는 칠만 삼천 원짜리 주식을 칠월 십팔일 날 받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 지금 주가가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칠월 십팔일이 됐어요. 지금 오늘 기준으로 이제 칠월 구일이죠, 여러분들. 구일 남았어요. 칠월 십팔일이 됐는데 칠만 삼천 원까지 주식이 올라가 있지 않고 오만 오천 원이면 내가 십삼만 주를 받으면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제 주식 받자마자 바로 그냥 마이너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채권자 입장에서는 어떤 메리트를 느낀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뒤에서 뭐 엔캠이랑 뭐 채권자랑 약간 샤바샤바 얘기를 했을 수도 있겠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을 또 굉장히 많이 드렸었지만 이 칠월 십팔일 날 이만큼짜리 이 칠만 삼천 원짜리 전환가액에 대한 이 주식을 발행을 한다라는 거, 이 전환 청구, 갖고 있던 채권을 주식으로 전환하는 청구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엔캠을 지금 상방으로 보고 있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다라는 거를 제가 조금 더 당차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엔캠에다가 뭔가 어떤 매매 타점을 좀 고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기존부터 좀 많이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 오만 오천 원 구간이었거든요. 이게 저도 여러분들 뭔가 지금 자랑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에요. 지난 유월 이십삼일이었죠. 유월 이십삼일경에 제가 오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여러분들께 한번 좀 말씀을 드렸었던 게 실제 지난 유월 이십삼일 날 오후 두 시쯤에 좀 이제 재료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진짜 극심한 바닥 구간이라고 나름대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보유 평균 단가가 너무 높으신 분들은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좀 비중을 더 넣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다. 뭐 어떤 부분 물량에 대해서 이제 이 평균 단가 조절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 오만 오천 원 구간에다가는 제가 좀 당차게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실질적으로 있었어요. 그때가 진짜 유월 이십삼일 날 오만 오천 원 아래 꼬리에서 딱 잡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좀 갈라고 하면 지금 또 빠지고 갈라고 하면 지금 또 빠져가지고 지금 또 이 구간에 또 도착을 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 제가 여기다가 어, 오만 오천 원 제가 뭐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이런 제가 이걸 지금 숨겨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오픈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다음 영역에 대한 부분도 주주분들, 주주분들께 제가 좀 공지를 좀 드리고 싶은 마음에 오늘 요것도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 캡처화면 아닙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진짜로 제가 이렇게 좀 진행했었던 거기 때문에 유월 이십삼일 맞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 진행을 했었으니까 엔캠 주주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알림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엔캠 주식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것들도 하고 있지만 엔캠 주주분들이 지금 너무 이렇게 아래 구간까지 지금 이제 추락을 해 있다 보니까 다른 주식을 좀 많이 쳐다보지 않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구간 자체에서는 어떤 매매로 대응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이제 이런 부분들로 말씀을 좀 드렸던 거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은 좀 시선을 좀 돌릴 필요가 있는 게, 지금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좀 드리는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난 칠월 사일 보도거든요. 지난 칠월 사일 보도. 그때 상법 개정하자마자 이 자사주 소각에 대한 추가 입법이 예고돼 있다고 해가지고 요거 보도가 올라왔어요. 이게 절대 그냥 흘려보낼 내용이 아니라는 게 제가 이게 이유가 뭐였냐면 이 자사주 소각 논의에 대한 본격화가 될수록 칠월 칠일 날 다시 한번 나왔었죠. 이게 오전에 개장하기 전에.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게 이 자사주 비중이 높은 종목들 있죠. 뭐 엄청 많아요. 이 종목들이 되게 많은데 그중에 그냥 일 등 얘라도 한번 좀 건드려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왜 드렸냐면 자사주 비중이 오십삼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증권업계 최고 비중이라고 해가지고 신영증권 같은 경우는 유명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소각 계획도 미공개 상태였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 이슈가 지금 이런 식으로 뭔가 이게 좀 추가적으로 입법 예고가 되고 이런 것들이 자꾸 부각이 되게 되면 좀 가져가 볼 만하기 때문에 제가 신영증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좀 이제 지난 월요일이었죠. 지난 월요일 날 말씀을 한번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이 칠월 칠일 기준으로, 월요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게 뭐 다른 거 다 보여드리겠다는 게, 게 아니라 여기 밑에 조금 내려보면은 제가 뭐 이제 뭐 상지건설 이런 거는 제가 좀 생략을 할게요. 이게 그저께죠, 여러분들. 오늘 기준으로 칠월 구일이니까 그저께 칠월 칠일 날 기준으로 제가 이제 보내드렸었던 이 문자가 이제 개장전 공지라고, 공지라고 해가지고 오전 일곱 시 반에 보내드렸습니다. 단타 관점으로 이제 보고 있는 건데 자사주 비중 top pick으로서 신영증권 이 자사주 소각 이슈 관련 수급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십이만 원 미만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구간이 진짜 여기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왜 자꾸 이거 강조를 제가 자꾸 드리냐면 십이만 원 칠월 칠일 월요일이죠, 여러분들. 진짜 칠월 칠일 월요일 진짜 그저께 그저께 실제로 무료로 다 보내드렸었는데 그때 십이만 원이 여러분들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무조건 매수를 할 수, 하루 종일 십이만 원을 돌파를 하지를 않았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전부터 해가지고 자사주 소각 이슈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여러 가지 정리를 하고 있었던 와중에 자사주 비중이 높은 신영증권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증권업계 최고 비중이니까 가져가 볼 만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알림을 좀 보내드렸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결국에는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다음 날부터 기준해가지고 이때가 지금 칠월 팔일이잖아. 어제부터 기준해가지고 지금 아직까지도 잘 가져가고 있죠. 아직까지도 익절하지 않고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 여기서 잡은 거예요. 진짜 칠월 칠일 월요일이 이때예요. 십이만 원 넘어가기 전에 여기서 좀 잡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거 어제 기준으로 상한가하고 그 이상까지도 지금 간 거잖아요. 현재 지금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우리가 십이만 원 미만에서 잡았었던 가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거를요, 제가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지금 마지막 문자잖아요. 제가 이거 다음 것도 지금 하나 준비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진짜 엄청난 불장이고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 고객 예탁금이 지금 다시 올라와요, 여러분들. 고객 예탁금이 뭐예요? 예수금. 주식을 사기 위해서 내 증권 계좌에다가 돈을 자꾸 넣어놓게 됩니다. 근데 그게 지금 지난 유월부터 해가지고 쭉 올라오다가 잠깐 빠지는 줄 알았더니 지금 또 다시 올라와요. 그러니까 자사주 소각 이슈 부각되면서 좀 먹을 것들이 좀 하나 둘씩 또 이렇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것들이 또 이런 식으로 또 익절하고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그 돈들 가지고 또 갈 수 있는 게 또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알림을 좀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까지 요거 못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 있죠, 여러분들. 댓글창에 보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좀 적어놨거든요. 여기 댓글창에 보시면은 네이버폼 링크를 이런 식으로 지금 적어놨습니다. 요거 들어가시면은 요런 화면 나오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구독자 인증하기 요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지금 돈 받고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뭐 이거 신영증권뿐만 아니라 뭐 그 전에 뭐 상지건설 같은 것들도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 한데 지금 단타로도 먹을 수 있는 시장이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제출하셨는데 못 받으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제출해 주셔도 되니까 칠월 기준으로 지금 제가 다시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자인지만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확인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료 알림 지금 다 받으실 수 있게끔 개장 전에 한 번씩 좀 공지해드리고 막 문자가 그렇게 엄청 많이 나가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준비해놨으니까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이제 지금 받으셨던 분들도 계시고 못 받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제 기준봉 매매 기법서로 해서 제가 이제 기존에 트레이딩할 때 활용하는 여러 가지 자료들 매매 기법서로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좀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제가 오늘 이렇게 자료 만들어가지고 이것도 좀 무료 배포하기 위해서 오늘 좀 보여드리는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런 것들 지금 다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무료로 좀 다 배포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지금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만 대상하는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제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 버튼 여기 있죠? 이거 구독을 눌러주신 후에 참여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오늘은 좀 강조를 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를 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엔캠 주주분들은 또 여러모로 또 이제 불안한 것들도 많으시고 조금 이제 오만 오천 원 구간까지 떨어지게 되면 사실상 이제 칠월 초일 구간까지 다시 한번 도착을 한 거거든요. 근데 저도 지난 유월 이십삼일 날 또 오만 오천 원 구간에다가는 또 어떤 매수에 대한 의견을 좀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같은 경우는 더 하방을 굳이 열어놓을 필요는 없고 상방을 열어놓을 만한 또 좋은 호재들이 또 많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부분들 오늘 일부러 좀 강조를 좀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제가 마감까지 조금 지켜보고 또 추가적인 특이사항이 있으면 또 제작을 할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순간 오후 세 시 정도 지금 다 되어가고 있는데 오후에 또 공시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 지금 엔캠 같은 경우는 또 한창 또 공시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다들 또 많이 복잡해하고 계시는데 오늘 최대한 좀 이해하기 쉽게 오늘 내용 준비했으니까 아직까지도 영상 끄지 않고 시청하고 계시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좀 부탁을 좀 드려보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